저기 가서 이제 묘목 그 이제 제가 재배한 거 보실 수 있고 또 질문
예. 요거 설명을 해주이소. 요거 이 년생 되는 걸 어떻게 몇 센치에서 절단해가 몇 가지 깎는 게 좋은고 나무에 대해서 그렇죠.
이거를 이제 이거를 요, 요 정도에서 다 잘라요.
예, 다 자르고 심었구나.
왜냐면 이게 맴도는 이게 도로, 도로, 돌아가면은 나중에 이걸 수관을 감싸가지고 이렇게 자르면 뺐는데 돌리면 돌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걸 자르고 구덩이 파고 뭐 심는 거 심고 여기서 한 이십 센티미터만 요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버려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여기서 한 서너, 서너 개가 나올 거라고요.
세 개.
그러니까 거기서 또 너무 많이 잡지 말고 저는 세 개를 권장하거든요.
세 개.
세 개 삼 센티미터 그걸 만드는 게 처음에는 목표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일 년 키워. 그러면 그 다음에 또 그 늦, 늦, 늦겨울 한 이월 말, 이월 중순 그때 또 이거를 또 십 센티미터에서 다 잘라 세 가닥을.
내년 이월 됐을 때, 예. 그렇지.
예. 그러고 또 잡고.
원래 요 놈을 가갔을 때, 예를 들어서 십 센티미터 끊었잖아요.
예. 예.
지금 어느 정도 올라요?
어디 얘가요?
예.
한 이 미터는 크죠. 세 가닥이.
세 가닥이 이 미터 올라요.
예. 예.
원래 심어가 일 년 캐하고 나서 꺼내야 돼.
그렇지. 그건 내년이고.
내년에 꺼내야 돼.
그렇죠. 내년 봄, 내년 이월.
내년에, 내년 이월 달에
지금 와서 올해는 안, 그대로 심고,
그러면 우째기 손을 못 걸어 묶고 건단 말이가.
그거를 끊어먹고 키우면 얘가 덜 크죠.
덜 크지.
예, 그때, 그때, 그때 막 올라올 때인데.
올해는 그대로 심고 내년에 꺼내야 돼.
여보세요?
그게 그러니까 저는 얘를 뜯어먹는 게 중요하다고 안 하잖아. 삼 년 된 다음에 그때 그냥 이거를 다 이십까지 받아놓으면 이걸 따면은 나무는 더 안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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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무는 일 년 크는 거잖아요. 나무는, 사람은 뼈가 길어지지만 얘는 나무는 일 년 크잖아요. 얘가 이렇게 막 올라가는 게 아니야. 얘는 죽을 때까지 여기 있어요.
음.
이 위치가.
그렇지, 그거는 안 똑같아.
이, 이, 얘, 이게 크는 거야, 이게. 아니면 순이 나오던가. 그러니까 정화 부분을 따버리면 얘는 평생 이 상태에 있는 거야, 그냥.
그래가지고 걸어보지. 땀 난 뒤에.
아니, 그냥, 둔, 그냥, 그냥 얘 따먹고 그냥 이제 걸음량을 줄여야지.
어디 그, 거기서 끊으면 안 되지.
얘가 계속 너무 커지니까. 그, 그 이거 가지고 그냥 이십 년, 삼십 년 따먹는 거야, 그냥.
아, 그걸 가지고.
예. 제, 제 이론은. 근데, 해, 그게, 그, 이게 지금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림이 그렇게 재배를 하고 있어요. 그냥 따먹고 그 상태고, 따먹고 그 상태고.
첫째 이걸 심으면은, 이걸 심으면 이 끊기 전에 여기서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첫 해하고 이 년째 밑에서 나오지, 밑에서.
그러면 이제 일 년 뒤에 여기를 잘라봅니까?
아니, 지금, 지금 자른다니까?
아니, 고, 그놈은 없어져 버리지.
올해.
지금 잘라가 심어요?
올해. 아니, 이게 심고,
자,
심고 잘라요?
심기 힘드니까,
어,
심고 나서 잘라버려.
예, 잘라버려.
잘라버리지.
십 센티미터 내려가요.
일 년 뒤에 자르는 게 아니고.
이씨.
지금 자르고 일 년 뒤에는 세 가지, 세 가닥이 봄에 나온대요.
지금 자르지. 세 가닥 올라온 걸.
그러면 일 년 후에
그러니까
얼봄, 얼봄에 세 가지 올라온단 말이다.
또 자르는 거지. 예.
예,
그 이 미터 큰단 말이야.
세 가닥이 아니고 세 가지.
예,
이 미터 크고 나서는
어, 세 가지.
예,
그, 뭐, 또, 또 자르겠지.
또 십 센티미터 잘라라.
예,
어, 이 밑에서 나간다, 십 센티미터 또 잘라.
그 이월 달에 자르면 작년, 내- 뭐 내년에도 못 따먹고
이해됐어요? 아, 안영호님은 이해됐어요?
음, 예.
가지만 키운단 말이야, 이래.
그러면 얘가 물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얘가 오- 물이 올라 체질 못 하잖아.
음. 음.
그러면 옆에도 같이 터진다고요.
음. 삼, 삼, 사 되면 한 스무 가지 되겠네.
그러면은 그래서 그 스무 가닥에서 정화 따고 치가 따면은
열여섯 가닥. 응.
예, 그냥
정확한 양은 모르겠어. 일 킬로그램가 될지 영 점 오 킬로그램가 될지.
그렇죠.
근데 제가 제가 중요한 게 만물하고 두 번째 가장 따는 게 중요하지 세 번째 네 번째는 의미 없어요.
삼 년 또 되겠네.
그거는 그냥 단가가 오분의 일로 떨어져.
음, 음, 음. 음.
만물이 중요해. 가장 중요한 건. 만물 때 얼마를 수확을 할 수 있냐. 그거 못하면 끝난 거. 뭐 그러니까 지금 가죽이 단가가 좋아도 이거 뭐 열 그루 이십 그루 따서 일 킬로그램 만들잖아요. 지금 이십 센티미터에서 짜, 따야 되니까.
음, 음.
그, 그러니까 수형만 제대로 잡아놓으면은 단가가 만 원으로 떨어져도 한 그루에 그 한, 한 평에 만 원이면은 뭐 돈 되는 거죠.
많이 나오니까. 가지가 많을수록 많이 나오지.
뭐 농사져서 뭐 떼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고 만 평이면 뭐 일억 나오면 됐지 뭐.
그렇게 돈을 떠나서 가지를 지금 아마추어들은 가지를 키우는 방식 저걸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스무 가지를 만드는 거.
그렇지.
그런데 막 아무데나 막 잘라가지고 스무 가지를 막 만드는 게 아니고 지금 원래 일 년생, 이 년생 지금 무조건 끊고 세 가닥 올리가 세 가닥에서 내년에 쓰리, 쓰리, 쓰리 이래 들어가잖아.
예.